안녕하세요. 의령입니다. 실전사주풀이 시간. 실전사주풀이 시간은 제가 직접 상담했던 분들 사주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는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만나는 남자마다 오래 인연이 안 되는 여자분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사 년생 여자분이시고요. 어, 갑진년 임신월 신해일 계사시에 태어나신 분이네요. 여자분. 자, 먼저 사주 강약을 한번 찾아볼까요? 잡아볼까요? 먼저 강약을 잡을 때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내 편이 얼마나 있고 남의 편이 얼마나 있는지를 가늠을 해가지고 강약을 잡는다고 그랬죠. 자, 먼저 내 편을, 어, 내가 작은 쇠조각 금으로 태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 내 편은 흙하고 그 다음에 같은 쇠기운이 있겠죠. 그래서 내 편을 한번 찾아보자는 얘기죠. 어, 여기에 신금, 겁재가 있네요. 내 편, 음, 진토, 흙이 있네요. 그리고 이 사중에 경금이 또 숨어 있다는 얘기죠. 어, 이런 정도가 내 편이네요. 다음에 상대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내 힘을 빼간 후에, 어, 임수, 그렇죠? 내 힘을 빼가고 해수, 큰 물이 내 힘을 빼가고 또 내 힘을 빼가는 물이 있고 또 내가 극을 하는, 어, 정재가 있고 나무가 있고 또 나를 극하는 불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오행보다 내 힘을 빼간 오행이 더 많다. 그래서 이 사주는 약사주가 됐네요. 약사주. 그죠? 예. 자, 약사주가 된 거를 알았는데 이 사주는 한눈에 봐도 사주에 물기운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물이 이걸로만 봐서 내 힘을 이 약한 쇠조각의 힘을 많이 빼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약사주가 됐는데 약사주의 특징이 뭐죠? 주관이 없다, 소심하다, 자기 주장을 못한다, 뭐 이런 거 있겠죠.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잘 아셔야 될 게 사주에 식상이 강한 사주들이 있어요. 식상이 강한 사주들. 이런 사주들은 절대 기운적으로 그런 약사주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이 사주 강약을 떠나서 이렇게, 어, 식상이 강한, 어, 강한 사주는 강사주로 보셔야 돼요. 강사주. 기가 강하다는 얘기예요. 독선적이고, 어, 자기 주장 강하고 어마어마하게 기가 강한 사람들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절대 약사주라고 해서 식상이 강한 사람은 절대 약하게 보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이분 뭐 때문에 하셨죠? 남자, 남자와 인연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신금 쇠로 태어난 사람, 남자는 뭘 봐야 되죠? 그렇죠. 관을 찾아봐야 되겠죠. 나를 극한 오행. 어, 시지에 보니까 사화가 있네요. 불, 불, 여기 있네요. 요놈이 건재해야 배우자운도 좋고 인연도 길게 가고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시원찮으면은 이러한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불의, 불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자고요. 이 불이 잘 타려면 일단 나무가 있어야 돼요. 나무가. 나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풀이 있고, 요 안에 갑목이 있고. 근데 자, 여기 있는 갑목은 너무 멀고, 또 옆에서 물한테 젖, 젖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젖은 나무가 설령 멀리 안 있고 도와준다 하더라도 이 젖은 나무를 불에다 던져줘봐야 불은 피식피식 꺼져버린다는 얘기죠. 또 이 풀은 이미 물에 쓸려 내려갔고, 이 갑목, 해중의 갑목 역시 물에 팅팅 불어가지고 이게 떠내려가는 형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화를 갖다가 도와줄 수 있는 나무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고립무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런데다가 사주에 물이 위에서 큰 물이 임수가 쏟아지고 옆에는 해수가, 해수가 있고 흘러오고, 또 위에는 소낙비가 내리고 있고, 이 모든 거는 또 금생수로 해서 힘을 파워를 심어주고, 그런 이 물이 난리가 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 물들이 한 방에 불을 꺼버린다는 얘기죠. 불. 이 불은 거의 꺼졌네요. 더군다나 이게 사해충으로, 사해충으로 이미 이 불은 사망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이 불이 사망하다 보니까 이분이 바로 맨 남자를 만나면은 이별수가 있고 길게 못 가다 얘기죠. 이게 좀 불씨라도 살아있어야 좀 만나더라도 인연이 좀 가고 그러는데 불씨가 아예 무늬만 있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배우자 이성운이 약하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에서는 물이 병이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불은 사망한 데다가, 자, 이때 이렇게 배우자운이 안 좋을 때는 또 배우자운을 안 좋게 하는 살을 한번 적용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음양오행을 항상 먼저 한 다음에 배우자운이 안 좋아졌다 그러면 또 배우자운을 안 좋게 하는 살이 뭐가 있는지 봐야 된다. 이게 사해충이에요. 여기가 배우자궁이라는 얘기죠. 일지가. 배우자궁은 배우자궁과 충을 하면은, 충을 하면은 이게 혼파살이 됩니다. 혼파살. 혼파살이라는 거는 혼인이 깨진다는 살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지를 기준으로 해서, 일지를 기준으로 해서 월지하고 충을 한다든가 아니면 시지하고 충을 한다든가 이랬을 때, 어, 일지와 충을 이룰 때 혼파살이라고 그래서 배우자운 결혼을 약, 무지하게 약하게 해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배우자운이 약해졌다는 얘기예요. 또 이분이 남자는 만, 만, 만나는 남자보다 인연이 길게 못 가는 게 사주 때문이냐? 그것도 그거지만은 성격, 성격, 성격도 한몫한다. 왜? 이 사람 관이 무너졌어요. 불이. 관이란 거를 나를 통제해주고 절제해주고 해주는데 관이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를 절제해줄 수 없고, 쉽게 해서 자동차로 치면 자동차 브레이크가 고장났다는 얘기죠. 그럼 좌충우돌, 남자에게는 우습게 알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아나무인에 독선적이고, 이 관이 무너진 사주가 그렇게 돼요. 또 식상이 태간 사람들은 남을 무시를 또 잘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남자가 이 성격 맞추려면 돌아버린다는 얘기예요. 강한 성격이다 보니까. 아까 식상이 태간 사람은 강하다 했죠. 거기다가 관이 무너져 버렸어요. 관이. 그러다 보니 이기주의가 되고, 그러다 보면 남자들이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신금 저 보석으로 태어난 좀 그럴싸하게 생겨서 갔다가 이 성격부터 해가지고 하다 보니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자꾸 인연이 안 되고. 그래서 이분은 사주도 사주지만 성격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인연이 길게 가기가 힘들다는 얘기죠. 아셨죠? 오늘은 키포인트가 식상 태가하신 분, 식상 태가하신 분은 결코 약한 사주가 아니다. 또 관이 무너졌다. 관이 무너진 사주들은 이렇게 어떤 참을성이라든가 인내심이 없다 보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돼서 성격이 무너진다는 거 아셨다는 얘기죠. 이분은 전형적으로 사주에 관성이 무너져 가지고 관성이 이성 배우자운인데 약했다는 얘기죠.
약한 것이 하나 거의 소멸되다시피 하고 성격마저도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남자하고 인연이 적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 가급적이면은 살림을 같이 합친다기보다도 어, 연인식으로, 연인식으로, 연인식으로 연애하는 기분으로 남자를 만나야 그나마 좀 낫습니다. 아셨죠? 오늘은 어, 인연이 길게 자꾸 남자와 안 되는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